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2025 갤럭시북어 프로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얼마나 할인해주겠어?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5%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갤럭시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격은 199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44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카드 할인 6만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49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99만 9천원짜리 삼성 갤럭시 보고 프로를 149만 9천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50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MPU 탑 제어부입니다. MPU는 생소하실 텐데 MPU는 인공지능 연산을 위해 설계된 프로세서입니다. g p u 보다는약 10배, CPU보다는 약 40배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고 그에 비해 낮은 전력이 소모됩니다. 주로 인공지능 능 모델학습과 실행에 쓰입니다. AI 노트북은 NPU가 탑재되어 있는 제품을 사면 됩니다. CPU, GPU 말고 NPU가 추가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24년 초부터 각 브랜드에서 AI 노트북으로 출시했는데 24년 초는 초창기 모델이기도 하고 기준이 모호해서 24년 초에 나온 모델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배터리입니다. 충전은 빠르게 되는지 배터리는 오래 가는지 고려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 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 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갤럭시북 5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갤럭시 북 5프로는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1.23kg으로 매우 얇고 가볍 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갤럭시북 5프로는 오래가는 배터리로 21시간 동안 영상을 재생하는 63.1 WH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했습니다. 가볍고 콤팩트한 고속 충전기로 약 30분 만에 노트북을 41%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다이나믹 아몰레드 EX의 색감 WQXGA 3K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반사율 2% 미만의 빛 반사 방지 패널이 눈부심을 줄이고 다양한 각도에서 화면 속 디테일을 자연스럽게 전달합니다. 갤럭시 북 오프로는 크리에이터 IT 전문가 포토샵 영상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갤럭시북 5프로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25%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